우리 또 홍콩 갑니다. 무게가 십오 킬로그램 넘을 줄 알았는데 안 넘네.
다행이야.
두 달 만에 해외여행 중딩.
두 달 만에야?
<laughs>
또 가네, 또.
밤에 가는 비행기는 처음 타봐, 우리. 우리 맨날 일본도 그렇고 다 아침 일찍 갔잖아.
음, 그러네.
난 새롭다. 아침에 할 거 다 하고 가는 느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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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가보자구.
좋아, 좋아.
<laughs> 사람이 많은데 이제 안 부끄럽나 봐.
그럼 많이 가나?
<laughs> 아주 그냥 잔망덩어리야. 홍콩에 도착을
우와.
했습니다.
우와.
지금 자꾸 우버 불러서 가려고요.
좋아.
밤이라서. 음, 놀다 보지. 여러분, 저희 아까 전에 택시 쉐어해가지고 먼저 가시고 이제 저희 마저 숙소로 가고 있어요.
택시 쉐어하는. 어, 놀라운 건 그 두 명 다 공일 년생이었어요. 저희랑 동갑.
맞아. 맞아. 짠, 여러분, 저희 오늘 약간 블루에 약간 이렇게 레드로 맞춰봤어요. 짜란. 음, 여러분 완전 홍콩 그 자체예요. 첫 소감은 어때? 아주 좋아?
좋아요. 네.
어, 우리 트램은 없지. 나 트램 타고 싶은데.
어, 트램 아니야, 이거?
오, 모르겠어. 한번 가보자.
어. 그럼.
어디야? 직진이야?
트램 있긴 한데 이거 트램인 것 같은데? 응.
아, 이거 타고 가자. 나 이거 타고 가고 싶어.
어.
홍콩 트램 타는 게 로망이었거든.
그럼 일단 건너가자.
네. 홍콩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나 너무 무서워.
왜?
지금 대나무야, 철이 아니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이 위에서 지금 공사하고 있어.
이거 왜?
막.
<laughs> 빨리 지나가자, 빨리. 이걸 보고 있을 동안 지나가겠어. 그러면 됐어. 어때?
너무 무서워.
오. 어, 트램 타는 거 로망 있었거든요. 이 층 트램? 홍콩에서.
네, 이거 지금 성공했어. 썸네일 각인데 이런. 아, 나가지 말라. 짠, 이거. 여러분, 비 와요. 저희 지금 익창맨션 왔는데 오늘 아침에 머리 엄청 예쁘게 하고 나왔거든요?
네.
스프레이 일도 소용없쥬.
네.
생머리가 됐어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우와, 근데 진짜.
비 오는데. 헐, 근데 저렇게 살면 진짜 쉽지 않겠다. 다 그래서 커튼 치고 사나 봐.
어, 헐.
오늘도 열심히 찍새가 된 곽씨. <laughs> 열정적이네.
아, 어, drink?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아, 이렇게.
이거 부어서 닦으라는 거야?
아, 닦아줄게요. 이게 깨끗한 거 맞아요?
근데 이- 이렇게 닦는다는 거 설마 안, 안 닦이고, 아, 씻긴, 씻긴 하는 거 맞아?
아니야, 씻긴 한데. 어, 어. 하는데, 설거지를 하는데, 그냥 이게 관습이라고?
응.
그게 맞아? <laughs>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laughs> 음, 아직 탕수육은 안 나왔어요.
음.
한번 섞어주세요.
어, 나도 있을 리가 없구나.
어, 조심히 먹는 거 말고는 없을 듯.
음, 맞아. 조심 먹어야겠다.
음, 고소한데? 별로 안 매워. 매워?
음, 아,
고소하다. 땅콩 향이 아주 심해서 살이 안 찌겠는데?
음, 음, 좋다.
혈당의 스파이크를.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살짝 지근해.
음,
짜란.
아,
탕수육도 궁금했어. 중국식 탕수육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
음, 인정.
음, 그냥 뷔페 탕수육 같아요.
그래? 음,
난 근데 중국 음식 취향이 아닌 것 같아.
왜?
나 엄청 맛있거나 그러진 않아.
음. 근데 사실 나도 배고파가지고 다 먹었어.
진짜 너무 배고파가지고 저 약간 진짜 이성을 잃을 뻔했어요.
음,
다음은 초이용하우스를 가보자구.
가보자구.
근데 날씨 완전 미쳤지 않아?
어, 그 대박이다.
내 날씨 요정 드디어 일어나 봐. 뭘까요?
후이왕 아파트.
내가 생각했던 딱 그 홍콩의 느낌이야.
음,
내가 이걸 보고서 홍콩에 오고 싶었거든. 뭔가 어 완전 알록달록한 아파트네 이래가지고.
음,
그래서 그 노래 불러야 돼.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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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어, 흥.
우와, 여보 이거 봐봐. 완전 색감 미쳤다.
음.
시내.
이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어요. 짜란. 이게 햇빛이 여기 있나? 어디 있는 거야?
어, 저 뒤에 있어, 저 뒤에.
아, 이렇게 사진을 열심히 찍고 가려고요.
다음 스팟으로 이동할까요?
다음은 이제 여보가 좋아하는 먹는 시간이에요.
좋아요.
<laughs> 박수!
빨리 가죠.
음, 다 솔드 아웃 됐어요. 좀 늦게 왔나봐. 다른 거라도 먹어보려고요.
그러니까요.
와, 물가 미쳤다.
음, 음,
맛있을 것 같아. 에타에 없지만. 짜란. 음.
괜찮아?
푸짐한데 맛있어.
이번에?
음. 어때?
음, 안에 크림이 있네.
아, 음. 위에가 소보로 같지 않아? 음. 안에 뭐가 이렇게 있어요. 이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냅다 벌어. <laughs>
음,
음. 좀 맛있어. 음.
어때? 있어? 음,
음, 근데 너무 셔.
셔?
음.
음, 시럽이 약간 신 것 같아, 왜?
음. 여러분, 지금은 가다가 에타가 뭔가 맛있다고 해서 그냥 즉흥, 왜 따뜻해?
맞아요. 근데 따뜻, 따뜻해, 약간.
즉흥으로 어.
빨리, 빨리 먹어봐.
음!
네? 어? 잊었어?
일단 먹어봐. 아, 너무 맛있지 않아?
음, 음, 음. 다 먹어.
반 안 먹을 거야.
어.
바닐라는 느끼하지 않고 적당히 맛있어.
음, 음.
어때? 완전 맛있잖아.
음, 아직까지 내일은 포르투갈 그거야.
어디야?
음, 음.
그 리스본? 저희 지금 줄 서 있어요.
맞아요.
저희 또 타르트 먹으러 왔거든요. 그래, 돼지라 생각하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오늘 머리가
잘생겼네.
그래?
어, 누구 남자친구야?
너 남자친구야.
저희 줄 거의 다 서가지고 이제 곧 먹어요. 미쳤어요. 사람 줄이 거의 한 십 분? 이십 분 기다린 것 같은데. 그치, 여보야? 기대돼요? <laughs> 오늘 왜 이렇게 확 내려왔어, 곳에?
살쪘어요.
귀여워. 우와, 크롱지도 있네.
진짜?
어, 이게 많다.
이거 우리나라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런가 봐.
어때? 맛있어? 맛있어? 살기 잘생겼다?
응.
왜?
사람이 있어.
음, 잘 모르겠어.
맛이 없어?
한번 써.
홍수원.
맛있어?
응.
응.
색깔은 약간 녹차 색깔 같아요.
응. 응. 소스인데 뭔가 약간 탄맛 느낌이 나지?
페스츄리가 살짝 탔어.
그런가?
음. 짠, 여러분. 마그넷 샀어요.
맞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예뻐요.
십 유로 천팔백 원의 행복. 지금 밤이 거의 됐거든요?
맞아요.
그동안 뭘 했냐면요. <laughs> 의식이, 의식의 흐름대로 갑자기 쇼핑몰 들어가서 마트에서, 맞아, 마트에서, 맞아.
마트 구경했어. 우리 마트 구경하는 걸 찍었어야지 생각해보니까. 저희는 원래 이 습관이 이 뭐야 이 습관이라기보다는 이게 왜 생겼냐면 맨날 유럽에서 마트 구경했어요.
맞아. <laughs> 이러면서 사는 동안 심심하면 마트 들어가가지고 <laughs> 마트 막 장 보고 이것저것 사고 이래가지고 맞아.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관광지만 오면 <laughs> 마트 가가지고 과자를 항상 사요. 지금이야. <laughs> 아니야, 자 들어가, 잘 들어가. 다시 다시 들어와.
그래. 어? 연기를 하려면 이거 해야 돼.
<laughs> 귀여웠어.
자.
어머, 진짜 너무 예쁘잖아. 여러분, 저희 지금 여기 어디지? 그 침사추이에서 홍콩섬 바라보면서 야경을 보고 있는데 진짜 예뻐요.
맞아요. 맞아요. 미쳤어요.
이렇게 완벽하게 담기진 않지만 이런 것보다 훨씬 예뻐요. 아니 여러분,
비 와요. 갑자기 갑자기 비 와요. 갑자기 갑자기 진짜 갑자기.
어.
우산 들고 다녀야겠다. 두 개 다 그냥 언제 비 올지 모르겠다 갑자기.
하나만 들고 다니자.
나?
하나를 들고 다니면서 저렇게.
인정. 인정. 어, 비 엄청 많이 와. 엄청 많이 와. 비. 갑자기 비가 와서 사람들이 다 여기 밑으로 숨었어요.
저 여기 쫄딱하고 생지됐어요.
그러니까 거세죠. 뭐 왜 이래?
대박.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서볼래?
좋아? 저희 이제 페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원래는 저희가 그걸 봤어야 되거든요. 저 Symphony of Light?
맞아요.
근데 너무 둘 다 힘들어가지고 아 그냥 우리 유튜브로 보자 이러고 기다리고 있어요.
맞아요. 내 머리.
아지야. 저희 지금 가고 있어요.
맞아요. 완전 싸요. 육 점 오였나?
저희 과자 사가지고 갑니다.
맞아요.
체크아웃.
<laughs> 여러분, 우리 오늘 디즈니랜드 가는데 하지마!
아니, 연주 치마 너무 짧아요.
오늘 디즈니랜드 가는데 우리 옷을 좀 비슷하게 맞춰 입어.
바지 입었지?
아, 비슷하게 입혀봤어요. 사람이 자꾸 치마 짧다고 겁나 뭐라 해요. 응? 정말 조선시대에서 왔니? 오늘 디즈니랜드를 가는데 일단 저희는 오픈런을 하지 않아요. <laughs> 이제 나이가 먹어서 오픈런은 힘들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디즈니랜드에 먹을 게 딱히 없어서 예, 맛있는 에타를 포장하고 점심 먹고 디즈니랜드를 갈 겁니다.
맞아요.
우리의 목표는 불꽃놀이이기 때문에 그 전에 체력을 뺏어면 안 돼.
맞아요. 맞아요.
저희 가다가 맛있어 보여서 하나 샀어요.
맞아요. 냄새가 좋길래.
가서 알차게 또 먹어줘야 돼. 음, 베이크하우스 어제 못 먹어서 오늘 먹으려고요. 너무 맛있겠는데? 에타 한 개?
좋아.
아니면 두 개? 줄 섰으니까 두, 일 인 일 에타 해야 되나?
좋아, 일 인 일 하자.
좋다. 음, 저희 get했어요. 짠.
짠.
음.
음.
음, 이 안에 진짜 맛있다.
음.
일 위에 해시태그 비 이, 삼 위 어제 거비 맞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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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맛있다.
음. 포르투갈 에타가 일 위야?
음. 음, 음, 걸려요.
얘가 일 위야?
음.
나도.
음. 이 그럼 중국어 한자가 이건지 볼까 한번?
잠깐만.
이게 잘못 나온 걸 수도 있잖아.
메뉴를 잘못 확인해가지고.
음.
미안해.
어, 왜?
너무 짜고 맛이 없어. 맛있어?
음. 음.
간장 소스가 좀 짜지 않아?
음. 마늘 너무 많이 들어가.
음. 음, 솥밥이 나왔어요. 짜란. 저녁에. 여러분, 여기 어디죠?
디즈니랜드.
꿈과 희망이 가득한 디즈니랜드.
꿈과 희망을 백 퍼센트 다 되는지. 나 삼십 대 디즈니랜드, 홍콩 디즈니랜드 후기 찾아본 사람 봤거든?
<laughs> 어, 어,
그때가. 그거, 그거 비만 십사만 원이잖아.
어, 어,
게다가 십사만 원인데 짐도 보관 안 해준다고 해서 짐 후기 따로 하니까 십육만 얼마가 나온 거야.
어, 어.
퍼레이드 때 옛날 같았으면 우와 곰돌이푸다 우와 뭐다 뭐다 할 텐데 우와 인형이다. 저 사람들은 돈 얼마나 받을까?
아이씨.
우와
<laughs> 약간 그거 아니야?
이런 거.
그 자본주의에 쩌든 사람의 디즈니랜드.
그렇지.
디즈니랜드! 너무 예쁘잖아. 여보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예쁘다.
근데 진짜 예쁘지 않아?
음.
내가 봤던 영, 그 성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 디즈니 성 중에.
음. 예쁜 건 파리가 더 예쁜 것 같은데?
그래? 이게 더 예쁘지 않아? 동화 같아.
그래?
이제 겨울왕국으로 들어갑니다.
맞아요.
가보자구. 뭐 탈 거야?
어?
그거 탈 거지. 뭐였지? 이름이 뭐였지?
겨울왕국, 어. 그, 있어. 이름은 뭔지 알지만, 바로 여기. 겨울왕국 에버 애프터.
맞아, 에버 애프터. 오, 대박. 짠. 우리가 칼만에 갔잖아. 이십오 분밖에 안 기다린대요. 저 이제 곧 타요. 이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아.
응. 안전바가 없는데?
어, 이거 내리는 거 아니야? 어, 안전바가 없으면 이거 안 무서워.
어, 아니, 앞에 안전바 했어. <laughs> 우리, 우리 안 하고 갈 뻔했어, 우리. 저희 안전바 안 하고 갈 뻔했어요. 무서워가지고.
아, 김현주. 이건 잘 안, 우와, 나오네. 역시 돈을 많이 썼네. 우와, 올라프네. 여러분, 겁나 무서워 죽는 줄 알았어. 대신 짧아서 다행이었어.
재미있었어요. 좀 더 빨랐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가보자구. 다음은 이제 어디 가지? 토이스토리랜드 가요. 익시.
근데 컨텐츠는 뭔가 홍콩이 제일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않아?
어. 그래? 인정. 근데 뭔가 예쁜 것 같아.
어.
무서울 것 같아. 와씨. 저 진짜 완전 재미없었어.
재밌었어요.
너무 무서웠어.
밑에를 가야 돼. 밑에 완전 무섭다.
밑에는 왜?
밑에 뭐, 으으으 떨어져요.
아니, 무섭다니까 자꾸 옆에서 막 계속 보래. 무서운데 나 진짜 눈물 흘렸어. 음, 맛있다. 이게 제일 맛있어.
알걸.
애기 우리 쳐다봐. 저희 여기서 앉아서 빵 먹는데 앞에 자꾸 애기가 직관해서 너무 부끄러워요.
이건, 지나가는 애기들이 다 쳐다봐요.
음, 맞아. 맛있어 보이나?
응, 그렇지.
저희 빅그리즐리 타러 왔는데 줄이 십 분이어가지고 그냥 숭숭 들어가요.
너무 좋아요.
미쳤다.
찌네.
친해. 아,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저희 재밌어서 또 타러 왔어요.
맞아요.
어, 뭐야?
하이퍼.
마운틴?
어, 안 들어갔.
하이퍼 마운틴, 하우, 하이퍼 마운틴을 타러 왔는데 몇 분이야?
하이퍼 무슨 마운틴이지? 오 분 남았어.
오 분 대기래요.
오 분 남았어.
아까 타고 나서 회전목마 타러 왔어요.
회전목마 타러 왔어요.
우리 진짜 오랜만에 타는 거 알아?
그러니까.
우리 나름 사귀기 전에 회전목마 탄 사람이잖아.
맞아요. 사귀기 전에 손도 잡고 껴안고 다 했어요.
진짜 사귀기 전에 와, 양아치.
연주가 덕덕덕덕 손잡고 막 사진 찍는데도 막 우리 손잡고 찍고 이러고 있고 막.
아니지, 네가 네가 막 어, 무서우면 손 잡아 이랬잖아.
어, 저 막 이렇게 있는데 막 제 손 잡고 쪼물딱거리고 막 사귀지도 않는데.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러게요. 너무 예쁘네요.
아이씨. 오, 창피하다. <laughs> 어제 내놓기는 창피하다.
오빠 달려!
<laughs> 혼자 찍는 브이로그인데요. 찬혁이가 그 이제 저희 바로 그 불꽃축제 끝, 불꽃축제? 마지막 일루미네이션 끝나고 기차표 끊으면 사람 많을 것 같아가지고 나가서 먼저 끊고 다시 돌아오기로 했고, 그동안 저는 동생이 사고 싶다는 인형을 사주러 가보려고요. 약간 좀 더 알차게 놀기 위해 <laughs> 서로 이제 역할 분담을 했어요. 이렇게 동생이 더피, 얘는 더피인가? 얘를 갖고 싶다 해서 생일 선물로 사주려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제일 깔끔한, 깔끔한 걸로 가져왔는데 꾀쭈쭈한 느낌이 있어. 음, 저희 이제 일루미네이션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베이크하우스 먹고 있어.
짠.
<laughs> 여러분 이제 저희 집 가요. <laughs> 저희 불꽃 축제?
맞아요.
일루미네이션? 끝나자마자 진짜 미친듯이 뛰어왔어.
한 오십 분쯤 끝났는데 오십오 분에 지금 열차 탔어요.
해장하자마자 제일 먼저 탄
커피 바이킹.
<laughs> 사람이 배고프면 미치나 봐요. <laughs> 어?
커피 바이킹.
<laughs> 여러분 저희
자, 그래. 연주가 저 유혹했어요. 어, 진짜 내가 이래서 연주한테 진짜 맨날 빠지지. 어?
<laughs>
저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 지금? 세븐일레븐에 불닭이 있으면 같이 나눠 먹지. 와 진짜 이 세상 누가 이런 유혹에 안 넘어가.
과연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 있어? 어, 이거 신라면은 있음.
헐, 있어.
있다고?
근데 치즈야.
아, 난 조금 아쉽다.
먹을래?
우리 근데 돼지 되지 말자.
와, 지금 지금 이렇게 지금 나를 꼬셔놓고 지금 와 미친 거 아니야 지금?
아니 근데 불닭볶음면 빨간 색깔 있었으면 먹고 싶었거든? 근데 오늘 너무 느끼해서.
와, 지금 이렇게 꼬셔놓고 지금 근데 이거 치즈맛 안 나 이거?
아니 나 치즈맛 별로 안 좋아해.
치즈 빼고 먹으면 되지, 같은 거야.
야, 근데 있어.
있어? 가자, 먹자. 먹자.
먹을까?
하나 먹자.
아니야, 근데 살쪄. <laughs>
어이없어요 연주 진짜. 와, 나한테 지금 어? 나한테 먹으러 가자 꼬셔놓고서 안 먹는데 와 진짜 어이없어.
아니 근데 그걸 먹잖아? 그럼 우리 돼지가 되는 거야.
와, 말을 하지 말던가 진짜. 와 진짜 와.
<laughs> 우리 저기 하나 편의점에 또 나면 운명이라 생각하고 먹을까?
아니야, 괜찮다.
<laughs> 그래. 어, 배고파.
배고파.
<laughs> 아니, 왜 나는 살 이렇게 잘 찌는 체형인 거야?
나는 왜 다음 주에 프로필 찍는 거야?
<laughs>